그 나름 그 시장에서 안정적인 그 위치를 확보하고 브랜드 가치도 인정받았다고 보여집니다. 이는 본사 차원의 적극적인 마케팅 역할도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필드에서 열심히 고객분들과 부딪히면서 홍보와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여기 오신 사장님들이 계셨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Ich vertrete hier im Namen von bei uns im Heimatland ungefähr sechshunderttausend Elektroräder. Das Ganze ist dann möglich für Teile, wie jetzt auch in diesem Beispiel für Schuhe.
하이바이크의 전기자전거는요, 페달을 밟았을 때만 동력이 전달되도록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자전거를 타실 줄 아는 분들이시라 그러면은 거부감이 없이 누구나 라이딩 체인의 장력의 변화가 거의 없이 하도록 해서 전기 자전거이지만 페달링 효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에스육오 에이엠티 알엑스라는 라인업은 사백 와트의
네, 하이바이크와 한 가족이 되면서 어, 뭐 팀장님과 여러 또 관계자분 대리님들이 직접 또 시합장에 직접 또 찾아주셔가지고 뭐 물심양면으로 서포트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